자, 철길처럼 나란히 놓여있는 평행선은 기차를 움직이게 하는데 이 여야의 평행선은 과연 전국을 또 우리나라를 어디로 끌고 가고 있을까요? 두 분 의원 직접 모셔서 오늘 정치 현안과 여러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의힘 홍석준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더불어민주당 박상혁 의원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자, 두 분의 지역구도 사실 거리가 멉니다. 달서구 갑과 김포 을이니까 굉장히 떨어져 있는데요. 지금 여야가 너무 거리가 멀어 보여서 두 분은 워낙 토론을 또 굉장히 잘해 주시니까 오늘 잘 끌고 가 보겠습니다. 민주당 얘기부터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 지난번에 성남에프씨 건으로 검찰 소환에 응했고 또 많은 언론과 국민들이 관심을 가졌는데 위례 대장동 관련해서도 검찰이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 어, 이거 설 밥상에 올리려는 것이냐 이런 의도에 대한 비판도 있고 정해진 절차대로 지금 여러 군데 수사가 되는 거다라는 방어 논리도 있는데 이 상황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일단 민주당 입장부터 먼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뭐 명백하게 어, 정치검찰의 기획된 소환 일정이라고밖에 볼 수 없겠죠. 어, 여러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뭐 서면 조사로 할 수도 있고 충분하게 사전에 그 변호인단하고 만약에 소환이 필요하다면 그에 대한 협력, 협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내부적으로 뭐 조율하거나 대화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언론을 통해서 공개를 하고 어, 이런 모습을 볼 때, 그리고 성남에프씨 건으로 어, 출석하신 지 육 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다시 이 설을 앞두고 결국 이런 소환 일정을 통보하고 이런 과정들은 어, 결국 이제 보통 이 민족의 명절인 설이나 추석을 앞두고 굉장히 민심이 여러 가지로 뭐, 어, 화제들을 가지고 대화를 하시는데 그런 데 대해서 설 밥상에 올리려고 하는 명백한 의도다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자, 송 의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뭐 박상혁 의원님 입장에서는 좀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지만 법치주의에 기반한 어, 대한민국에서는 뭐 당연한 어떤 수사이고 당연한 절차다.
네.
어, 이렇게 국민적인 어떤 관심과 그리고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했지만 단군 이래 최대 부패 사건인 이런 어떤 대장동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위례 같은 어떤 수사를 어, 사실은 문재인 정부 때 그 덮어, 덮여져 있던 게 이제 좀 본격화돼 가지고 이제 어, 관련자들인 특히 이제 어, 이재명 대표의 분신이라고 할 수 있는 김용 정신, 정신상까지도 지금 구속 지금 수사 중이지 않습니까? 기소가 돼 가지고.
네.
그런데 이재명 대표를 어, 출석시키지 않는다, 부르지 않는다? 이거는 어, 그렇게 되면은 어, 검찰의 직무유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한 것이고 오히려 저는 어, 지금 좀 속도가 좀 늦다.
네.
대표적으로 지금 어, 이재명 대표에 관련된 사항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이런 또 어, 위례 대장동하고 맞물려 있는 게 또 백현동인데 백현동은 지금 남부 어, 경기 남부경찰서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 빨리 그 수사가 좀 진행되고 빨리 해서 국민적인 그런 의구심, 혐의점을 빨리 밝혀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관련해서는 사실 지금 이제 정영학 회계사의 녹취록도 나오고 있고 이른바 오십억 클럽 관련해서 이제 박영수 전 특검 얘기도 나오고 있고 구, 굳이 야당 대표뿐만 아니라 좀 확대돼야 된다라는 의견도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뭐 당연한 말씀입니다. 이게 문제가 있다면은 여야와 그리고 누구를 막론하고 당연히 수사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미 이제 오십억 클럽 중에 저희 뭐 당 의원입니다.
네. 네네.
이었습니다만은 곽상도 의원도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만 구속 수사를 지금 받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네네. 네.
관련된 사람은 어 누구든지 불문하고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러나 제가 볼 때는 관련 당사자들 사실은 수사는 상당히 많이 이루어져서 오히려 이제 몸통 수사로 지금 가는 단계인 거죠.
네. 네. 네.
전혀 어, 지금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최근에는 이제 뭐 뉴스타파 같은 경우에 아예 그 정영학 회계사의 그 녹취록 전문을 보, 일, 어, 이 나와 있는데 이 관련해서 받아보면 곽상도 전 의원 외에는 실제로 여러 뭐 대검의 여러 간부를 했던 사람들, 뭐 지검장, 뭐 제가 한 사람 한 사람 다 열거하지는 않겠지만 주요 보직을 맡았던 사람들, 뭐 우리가 알, 알만한 사람들, 뭐 박영수 전 특검 이런 사람들에 대한 수사가 과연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가.
공개를 했죠. 예. 판사도 지금 언론인 다 나오고 있죠. 네. 네.
어, 많은 국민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의구심을 갖고 있는 겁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몸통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대가, 대장동의 종잣돈이 됐던 부산저축은행의 그, 그 당시에 투자금 이런 문제들까지 해서 사실은 해야 할 수사는 하지 않고 지금 오로지 이재명 대표만 죽이겠다 이런 생각을 저희들은 가질 수, 어, 그런 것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할 수밖에 없죠.
네. 네, 뭐 지금 홍석준 의원께서는 이제 정말 여야 없이 성역 없이 수사라고 했는데 문제는 이제 민주당 대응을 놓고 이를테면 이제 정치범이라던가 정치적 박해로 해석은 될 수 있지만 이제 혐의 수사 사안은 이- 이제 비리 의혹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당 지도부나 의원들이 동행하는 모습이 과거에 이제 예전 대통령 혹은 정치 지도자들의 모습과 비교했을 때 적절한가 이런 얘기들도 비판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뭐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이재명 대표는 압도적인 다수 지지로 어, 지난번 전당대회에서 당 대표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대표가 출석하는데 함께 힘을 모으고 격려하고 뭐 이걸 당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어, 의원들 함께 가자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이심전심의 어, 그런 심정으로 가서 함께 격려하고 잘 소화, 어, 조사를 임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취지였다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재명 대표 스스로도 최근에 신년 기자회견을 보면 본인이 어, 주창했던 기본사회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민생 문제에 대해서 더 어, 진력하려고 그리고 그런 취지에서 기본사회위원장을 직접 맡기도 했습니다.
네. 예.
오히려 저희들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보면 그런 정말 민생 중심의 정책 노선을 가려고 하는데 정치검찰이 계속 이런 지금 도발을 통해서 또 우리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 이재명 대표를 그런 프레임에 가두려고 하는 어, 그런 모습 때문에 언론 보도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네.
전체적으로 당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히 심각하게 이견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거기에 대해서 저 좀 반론을 하고 싶은 게 사실은 당 지도부 최고위원을 비롯해서 당 의원 소속 <clears throat> 의원들 사십여 명이 성남지청에 어 이재명 대표가 성남에프씨 출두건에 맞춰서 이제 갔고 또 이재명 대표가 어 출입하기 전에 성남지청에 들어가기 전에 그 발표문을 장, 장시간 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그러면서 어, 이재명 대표 본인이 어, 김대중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까지 언급을 하고 심지어 어떤 조봉암 선생이나 그런 분들을 언급해서 마치 본인의 사건이 지금 현재 어, 명백하게 부정부패 관련된 이런 사건인데 정치화를 하고 있는 것을 분명히 저는 봤을 때는 참 국민들이 봤을 때는 참 웃을 일이다. 그리고 발표하신 내용 중에 상당수는 좀 사실이 아닌 그런 것을 해서 많은 국민들을 좀 호도하면서 이것을 마치 정치화하는 이런 어떤 것들은 굉장히 부적절하고 저는 사법의 영역인 사법에 맡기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사법의 영역에 맡길 수가 없는 것이 그 사법이 바로 정치화되어 있다. 한동훈 장관의 그 <clears throat> 다음 날 뭐 질의응답도 아니고 기자들한테 얘기하는 것을 보면 거의 백 퍼센트 장관이 아니라 국무위원이 아니라 저 국민의힘 대변인 정도의 얘기를 하신단 말이죠.
네. 네네. 네.
결국 이렇게 정, 검찰을 맡고, 검찰을 맡고 있는 어, 주무 장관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보면 이게 어떻게 공정한 사법의 영역에 있는 것인지 저희 민주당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강력하게 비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 행정부에 있는 법무부 장관의 발언도 그렇고 아까 홍석준 의원도 말씀하셨고 음. 박상혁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이 사안이 국민적 피로라든지 또 다른 국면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명확하게 증거를 통해서 종결하자라는 의견은 같으신 것 같고요. 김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이 귀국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고 심지어는 뭐 실시간으로 계속 중계가 됐습니다. 언론으로서는 좀 갸우뚱하는 부분이긴 하고 반성할 부분이기도 한데 와서 일단은 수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재명 대표와의 관계는 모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의혹들을 지금 많이 사실 제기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어, <clears throat> 지금 김성태 전 회장이 모른다고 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좀 서로 이제 말 맞추기 그런 어떤 측면도 있을 거고 변호사 조력을 통해서 무조건 이제 그런 식으로 대응 뭐 하라는 그런 어떤 취지로 뭐 했겠죠. 그렇지만 참, 어, 이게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이고 속아 웃을 일인 게 이미 어, 김성태 전 회장과 이재명 대표 혹은 이재명 대표 측하고 관련돼 있는 분들 상당수가 지금 구속 어, 수사 혹은 기소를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경기도 부지사였던 이화영 부지사가 대북 불법 송금 등이라든지 또 쌍방울부터 삼억 뇌물을 받았던 것 때문에 지금 구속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다음에 또 안부수 전 아태 회장 같은 경우도 대북 송금 관련해서 어, 지금 이제 구속돼 있는 상태고 이 두 사람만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깊은 관계에 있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어, 변호사 역할을 했던 상당수의 분들도 지금 쌍방울의 사외이사했던 그것들 드러나고 있고 더욱 결정적으로는 쌍방울 어, 김성태 전 회장의 비서실장으로 했던 분이 지금 법정 증언으로 굉장히 두 사람을 비롯해서 누구누구가 굉장히 친하다 이런 증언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김성태 전 회장이 전혀 모른다. 이것은 완전히 이제 뭐 거짓말이라고 볼 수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사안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예, 김성태 회장의 입국을 보면서 아, 이런 것이 바로 기획수사구나라는 것은 예, 다시 한번 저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 아시는 것처럼 작년에 법무부 차관이 태국을 갔었습니다.
기획수사다. 네.
아, 물론 범죄인을 잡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당연하죠.
네. 네.
그리고 검찰총장이 태국 대사를 이례적으로 또 만나서 그 범죄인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김성태 씨가 그 잡히는 과정들을 보면 그분이 무슨 도망다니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그 골프장에서 뭐 말 그대로 어, 오게 되는데, 또 오는 과정에서 보니까 저도 어제 이제 다른 방송에 나가서 봤는데 그것을 언론이 생중계를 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렇죠.
그것도 뭐 상식적으로면 들어 관심이 있으니까 들어오는데 뭐 입국장 정도에서 뭐, 뭐 어떤 멘트를 받는다거나 이렇게 질문을 하고 이런 건 모르겠는데, 그 비행기가 도착할 때부터 이 모습을 취재, 영상에 취재하더니 일반인들이나 보통 우리 언론인들이 들어가지 않는 보안구역 에까지 가서 거기서부터 보안구역에서부터 이 검색대까지도 굉장히 오랜 시간인데 거기를 전부 다 생중계를 하면서 언론 무슨 질문들, 이재명 대표 뭐 아느냐 이런 질문들을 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저는 이런 과정들을 볼 때 과연 이런 전례가 있었나, 김성태 씨가 그렇게 중요한 인물인가, 뭐 이런 정도의 그 의구심을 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 결국은 김성태 씨가 받고 있는 혐의들이 중요한 내용들은 배임 횡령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문제가 있다면 그거는 강하게 처벌을 하면 됩니다.
네.
혹시 또 그 대북관계 사업을 하면서 그런 데 대해서 실정법을 어겼다면 처벌을 하면 되는 문제인데 아까도 홍석준 의원님도 무슨 사외이사 언급을 하셨지만 거기 쌍방울의 사외이사로 가신 분들이 대부분 이른바 그 검찰 핵심들과 가까운 특수통, 전현직 특수통들이거든요.
네.
경찰 또 퇴직자들이고 제가 결국 이런 사람들이 과연 누구랑 친할 것인가.
네네.
뭐 이재명 대표라기보다는 어 원래 이런 분들이 이렇게 보험을 들기 위해서 그런 저 전직 사정 관계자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수사, 아까 대장동 수사도 마찬가지지만 오십억 클럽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수사들도 좀 제대로 진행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아니 그 <clears throat> 어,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있는 뭐 장관, 차관 그리고 검사들, 범죄인을 잡기 위한 그런 검사들을 사실은 비판해서 되겠습니까?
달아오르네요.
오히려 어, 김성태 전 회장 같은 경우에 많은 수사 정보가 이미 문재인 정부 검찰 경찰 때 많이 새가지고 그런 수사 정보 유출로 인해서 문제가 야기됐고 특히 또 사전에 출금 조치를 안 해서 국외 어, 도피 행각을 하도록 한 그런 어떤 검찰 경찰을 탓하는 건 몰라도 그런 어떤 김성태 회장 같은 사람을 잡기 위해서 노력한 어, 장관 차관 검사 검사들을 비판한 것은 옳지 않다고 보고 예 그리고 그 기획 보다는 사실은 오히려 저는 이때까지도 보면은 너무 늦게 지금 현재 왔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잡혀서 이제 돌아온 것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슨 기획인지 그거는 좀 말이 좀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어떤 정치적 효과의 유무에 대해서 지금 두 분이 또 지적하는데 요거 관련해서 요거 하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이재명, 그러니까 김성태 전 회장이 태국 공항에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재명 씨를 만난 적도 없고 전화번호도 모르고 말해본 적도 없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한동훈 장관이 이 케이비에스 인터뷰를 중범죄자가 자신에게 유리한 보도를 내서 말맞추기 신호를 보낸 행위다 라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케이비에스 입장에서도 우리 언론 보도를 통해서 무슨 신호를 보냈다라는 걸 법무부 장관이 얘기하느냐라는 비판도 있고 또 이렇게 보면은 적극적으로 잡으려고 노력은 한 것 같지만 또 다른 의미를 또 법무부에서 해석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만 한마디씩 입장 정리해 주시죠.
한동훈 장관은 정치하려거든 빨리 여의도로 오시면 됩니다.
아, 빨리 여의도로 와라.
예. 자기가 지금 현재 수사 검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그분들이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것을 말맞추기다라고 언론 인터뷰한 것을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보면서 어, 한동훈 장관의 지금 본인이 국무위원으로서의 신분, 구체적 사실을 지휘하지 않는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신분을 대단히 망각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의도로 오라고 하셨습니까? 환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음, 저는 <clears throat> 한동훈 장관이 만약에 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런 발언을 했다면 상당히 좀 어, 정치적으로 부적절하다고 민주당에서 비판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어, 기자들이 어, 법무부 장관 출입 출퇴근 시에 뭐 인, 인터뷰를 한 것을 피하지 않고 본인의 생각을 말했기 때문에 이걸 두고 너무 정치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예 이야기 자체를 또 안 하면 또 거기에 대한 어떤 국민적 알 권리 차원에서 저는 오히려 더 비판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 정리를 하고요. 어, 지금 대통령의 아랍에미리트를 비롯해서 스위스 다보스 포럼 참석을 위해서 순방 중입니다. 일단은 어, 앞서 저희가 이 김상희 의원 또 우원식 의원의 목소리 들려드렸습니다만 아랍에미리트 아크부대 장병들 격려하러 가서 한 발언에서 정세를 얘기를 했는데 이게 아랍에미리트의 적은 이란 이 편을 해가지고 지금 좀 사실 조금 논란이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십니까, 의원님?
예, 지금 어, 대통령이 정말 저는 지금 순방 외교를 펼치면서 굉장히 큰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대통령님께서 직접적 표현하신 게 대한민국의 뭐 영업사원이 되겠다, 뭐 이런 어떤 각오로 어, 뛰면서 어, 아랍에미리트 무하마드 대통령이 삼백억 불의 대한민국 투자 약속을 했고, 어, 그리고 그 이외에도 개별적인 기업이 구체적인 어떤 계약 관계, 그리고 이걸 통해서 아랍에미리트와 기존의 어떤 바라카 원전을 비롯한 여러 가지 어떤 방산산업 등이 있어서 향후 대한민국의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만한 큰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하는데, 어, 저는 요런, 요 편을 두고 너무 어, 지나치게 좀 침소봉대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제가 잠깐 상황을 좀 말씀드리면, 아랍에미리트는 어, 아랍 에미레이트, 에미레이트 즉 그 아미르, 그 추장들의 나라다.
아, 네. 침소봉대는 안 된다. 네네. 네.
그런데 해서 이제 일곱 개의 작은 나라들이 이제 연합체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가장 큰 게 이제 아부다비, 그다음에 두바이, 뭐 그렇게 되죠.
그렇죠.
어, 그런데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이란과는 굉장히 지금 적대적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여론조사에는 그 아랍에미리트의 육십이 퍼센트가 어, 이란을 가상적으로 생각하고 실질적인 군사적 소규모 충돌도 있었고, 어, 수니파, 시아파 전 종교적인 갈등, 그리고 또 이제 어, 이란, 이라크 전쟁 때 이제 이라크를 도와줬기 때문에 그런 감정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현재는 <clears throat> 당면 현황은 섬 세 개를 어, 아부무사라든지 튠브 그런 섬 세 개를 지금 현재 이란이 무단 점거 그리고 실효적 지배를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이것 때문에 이제 영유권 어, 분쟁도 지금 굉장히 있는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위협은 맞고 가장 큰 어떻게 보면은 가상적도 맞는 그런 어떤 국가적 관계입니다.
네.
그래서 어, 대통령이 이런 정확한 표현은 어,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의 적 하고 좀 쉬시다가 이제 가장 큰 위협은 이란이다, 그런 표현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적이라는 표현을 두고 이렇게 하는 것은 너무 좀 지나치고, 좀 이게 표현이 좀 강한 표현일 수는 있, 있겠으나 이걸 두고 너무 지나치게 좀 침소봉대하는 것은 어, 저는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국익에 도움 안 되는 침소봉대다. 이런 해명이신 것
예, 이게 처음 보도가 되었을 때 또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언제까지 국민들이 대통령이 외국에 나가면 이렇게 아, 외교 참사가 일어날까 봐 걱정을 해야 됩니까? 어느 나라 대통령이 다른 국가들의 어, 외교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적인지 친구인지 이렇게 평가를 합니까? 특히 아까 뭐 우리 홍석준 의원님께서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아랍에미레이트의 <laughs> 섬까지 쭉 열거를 하셨는데요. 그 나라들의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을 겁니다. 뭐 알고 봤더니 이란에서 어, 이란 국민들 중에 뭐 육십만 명이 아랍에미레이트에도 있다고 하고 뭐 여러 가지 최근에는 어, 안 좋은 관계들이 많이 개선됐다고도 합니다.
네.
또 우리나라와 이란의 관계도 있습니다. 오랜 관계죠.
네.
뭐 테헤란로도 다시 있고 서울로도 이란에 있을 정도로 오랜 관계이고 뭐 여러 가지 최근에 이란이 핵 문제 때문에 좀 불편해지기도 하고 뭐 석유 자금이 동결돼 있긴 하지만 뭐 박근혜 대통령도 가셔서 이천십육 년도에 이란과 여러 가지 우호적인 그런 회담도 하시고 협정도 맺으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최근에 아무리 불편해졌도 이런 관계 속에 있는 나라인데 거기서 가서 적이라고 규정을 한다라는 것, 이게 무슨 일반 사인이 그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국회의원 한 명이 아마 해도 문제가 될 텐데 대통령이 이 나라, 다른 나라와 나라를 적으로 규정하고 그럼 우리나라를 파병한 군대들, 군인 아크부대 장병들은 이란하고 싸우기 위해서 파병한 것입니까? 그 우리가 파병 동의안을 했을 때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파병 동의안의 목적이 이란과 싸우기 위해서 아크부대를 파병한 것이 아니에요.
네.
거기에 있는 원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을 때 어떤 순수한 방어 목적으로 가신 걸 가랑, 파병을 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지금 대통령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바로 이란에서 지금 외교부 대변인이 심지어 어, 이태원 참사를 언급하면서 뭐 그럴 자격이 없다 이렇게까지 되어버렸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그 국격이나 수준을 어떻게까지 이렇게 망가뜨리시려고 하는지 너무나 걱정이 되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따끔하게 그 주변에 있는 외교부 장관을 비롯해서 그 청와대 어, 대통령실에 있는 외교 참모들을 경질해야 됩니다.
예.
제가, 제가 아까 한마디만 좀 드릴게요.
네네.
그래서 저도 말씀드렸지만 적이란 표현이 사실은 좀 강한 표현이다. 저는 그렇게 했는데 사실은 입장을 바꿔서 예를 들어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주적은 북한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사실 그게 틀린 표현이 아니고 또 대한민국 사람들이 그렇게 기분 나빠할 그런 어떤 상황은 아닌 거죠. 그리고 어느 나라 대통령이 그렇게 했느냐 이렇게 박상혁 의원이 말했지만 작년 십이월 달에 중국의 시진핑은 시진핑 주석은 사우디를 중심으로 한 걸프 국가가 열 몇 개의 어떤 그런 걸 하면서 그 방금 제가 말했던 세 개의 섬을 어, 유에이이 소속, 유에이이 영토다 그런 거 하는 거를 아예 시진핑은 서명까지 했습니다.
네. 네.
그, 그만큼 좀 이제 이 중동 특히 이런 관계가 좀 복잡한 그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어, 유에이이와 이란과의 관계를 그렇게 한 것을 국내에서 굳이 그거를 더 문제 삼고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어, 국익에 저는 위배된다고 봅니다.
아니, 이건 한번 짚고 넘어가겠는데요.
<laughs> 네네. 말씀하십시오.
그 이 문제가 논란이 되자 북한 외교관 출신이었던 태영호 의원이 조금 방금 홍석준 의원이 말씀하신 그런 비유를 썼습니다.
네네.
북한, 어, 미국 바이든 대통령을 얘기를 들면서 그러면 지금 이란과 우리나라의 관계, 우리나라와 유에이이 관계가 한미 동맹과 이런 같은 관계입니까?
남북미. 네.
미국과 북한과 같은 적대적 관계입니까? 비유를 들어도 정확한 비유를 들어야 되는데 전혀 엉뚱한 비유를 들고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런 점들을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국익에 더 이상 손해가 없도록 또 외교부가 잘 대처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요 순방 관련해서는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그 뭐랄까요, 활동이 굉장히 많이 보도가 되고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그러니까 제이 부속실을 <laughs> 만들어라 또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 박 의원님부터 먼저 짧게 부탁드립니다.
뭐 전 뭐 길게 얘기하기보다는 뭐 영부인의 역할이 예전부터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했었고, 제가 뭐 저도 청와대에서 근무했지만 그런 데에서 충분한 지원과 필요성 그리고 어 일정이라든지 이런 관리들이 필요해야 된다는 게 오히려 민주당의 얘기였습니다.
네네. 네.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과 그 주변이 그런 거 필요 없다고 예전부터 얘기하고 부속실 없애고 심지어는 그래서 스페인 갈 때 인사비서관 부인 데려갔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참사를 만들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좀 정상적으로 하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많이.
어, 저는 제이 부속실이 필요하다는 것은 변론을 하고 너무 어, 박상혁 의원님은 그렇지 않지만 민주당의 많은 의원들이 어, 김건희 여사를 악마화하면서 거의 스토킹 수준으로 좀 비판을 하는 그런 것들이 좀 개선돼야 된다.
네.
지난번에 장경태 의원이 캄보디아에 그 하나를 얹은 글을 두고 또 뭐 조명인이 가면서 그렇게 비판했고 이번에도 군복을 입은 그 김건희 여사를 두고 이 대통령 뭐 행동이다.
어, 네. 빈곤포로 논란. 네.
뭐 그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김정숙 여사도 어 멋지게 군복을 입고 선글라스 그런 게 나오신 거죠.
입었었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이걸 어 처음부터 끝까지 김건희 여사의 모든 어 행동 일거수일투족을 좀 비판하려 보니까 이런 헛발질이 나오는데 이번에 저는 김건희 여사의 행동을 보고 좀 깜짝 놀란 게 만수르가 만수르가 그 한국에 온다고 김건희 여사 했는데 예, 만수르가 어떤 사람입니까?
네. 네. 한국 오면 연락해라. 이러면서. <laughs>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 중에 한 사람이지만 또한 맨시티 구단주이자 세계적인 유명한 사람인데 어쨌든 이런 어떤 인사들과 교분을 쌓고 한국에 초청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지금 아주 뭐 아주 성과 있는 행동이라고 봅니다.
네. 네. 기사에 워낙 많이 등장하고 새벽에도 기사를 보는데 많이 등장해서 일단 두 분 의원의 의견 여쭤봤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저희 광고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